국민의힘 원내 국회의원들 한 사오십 명이 주르르 줄을 서면서 윤 대통령의 마음이 김기현이래. 윤 대통령님이 김기현 밀고 있어. 이렇게 자꾸만 소문을 내다 보니까 언론도 방송도 그렇게 분위기를 잡아갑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사오십 명 정도 국회의원 분들이 대통령을 욕을 먹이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을 팔으면 안 돼. 정정당당하게 소신과 공약으로 해야지. 자꾸 대통령을 소환해가지고 대통령은 김기현이야, 이렇게 사실화를 만들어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말을 내가 하는데 김기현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나보고 개 십장생이래. 나보고. 나는 내 느낌을 얘기하는 거야. 내 느낌을. 근데 왜 내가 개 십장생이냐? 아니 김기현 지지하는 거 좋아요. 내가 김기현 떨어지라겠어? 김기현 돼도 돼. 나도 되면은 또 수긍하고 함께 같이 박수 주고 김기현 나 시사할 수 있어. 그게 민주주의지. 자꾸만 대통령 팔아가지고 자기들이 결론은 뭐요? 대통령님이 그거 저 전당대회 하지 말어. 김기현 밀어줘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 대통령 다 알고 있어. 우리 대통령님은 절대 그럴 분이 아니라는 거. 자기들이 대통령님하고 밀담했어. 밀당. 밀당해가지고 어 나한테 얘기했어. 어, 걱정하지 말어. 이렇게 말을 막 퍼쳐놓고서 지금도 자기도 친윤이래. 그러면 나머지 국민의힘에 있는 저 선수들은 다 비윤이냐? 결론적으로는 국민들이 또 진보나 좌파들이 봐라. 윤석열 대통령이 개입했잖니. 대통령이 이제 당까지 거머쥐려고 정치하고 있어. 국정을 안 보고 어? 저 지금 아랍에미리트 가가지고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올 겁니다. 기업인 백 분이나 데리고 갔어. 근데 여기서 성과가 엄청 커져도, 그리고 그걸 전부 다 방송하고 기사에 쓰여야 되는데 계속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묻혀가지고 대통령님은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야. 그럼 뭐예요? 대통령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대통령 욕먹게 대통령 팔이를 한다? 자기가 당선되기 위해서 당대표? 당대표가 뭐야? 그게 그렇게 센 거야? 그리고 그 윤핵관이라는 분들, 친윤이라고 말하는 분들, 지금 대통령 아랍에미리트가 열심히 하시니까 그런 거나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올려서 대통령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뭐 이런 것도 오늘 하셨어요. 이런 거나 올려줘야 되는 거지. 나경원 때리고 안철수 때리고 막 때려가지고 여기에 그냥 모든 거를 올인해버리면 방송이 이걸 내보내지 대통령 성과 내보내겠습니까? 잘못됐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민주당에서 나 바지 내려요, 이런 이재명 같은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영수회담 하자 이런 거 얘기하잖아. 바로 그냥 그 민주당 최고위원이 국회의원들 페이스북에다가 영수회담 하자겠는데 대통령이 거부했다. 웃긴다. 쫙 막 깔어. 판 깔아놔. 저쪽 당들은. 근데 우리는 대통령님이 저렇게 가셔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무언가 일 좀 해보시겠다고 기업인 백 분이나 데리고 가서 거기에 수주하라고 다 이렇게 해주는데 그런 거는 전혀 안 나오고 당대표 되려고 여기다 막 모든 걸 막 도배하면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닌 건 아니지. 그냥 당대표 출마한 분들끼리 공약 내보내고 소신껏 얘기해서 당선돼서 당선되게 하면 되는 거지. 그걸 뭐 나 옛날에 대통령 만들었어. 나 윤핵관이야.
이래가지고 그냥 여기에다가 선거에 너무 깊숙이 개입하셔가지고 김기현이가 안 되면 어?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한다는 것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나는. 가을 단풍님, 윤 대통령 마음은 김기현이라니까요. 내가 답답하지. 그게 바로 그게 바로 대통령 욕먹이는 거라니까. 아니 대통령이 나 김기현이야 하셨느냐고. 아니 하셨어요? 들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그렇다고 뭐 장제원 의원이 어 대통령님께서 김기현이가 대통령 마음이라 했어. 얘기했어요? 안 했잖아요. 김기현 의원이 본인이 두 번 갔다 오고 관저에, 그리고 대통령님하고 나하고 오랫동안 얘기했다. 그게 뭐겠니? 대통령은 나라고 생각한다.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했다. 이렇게 와전이 돼가지고 된 거지 아무도 그건 아니지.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우르르 몰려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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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우리는 지금 매미가 빠져나온 매미의 빈 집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아직은 모르겠지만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예, 예. 자, 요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서영덕님 감사합니다.